길환영 KBS 사장 해임 요구와 관련해 KBS 내부에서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네 시부터 진행되고 있는 KBS 이사회에서 아직 길 사장의 해임과 관련해 결론을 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아이티부 박민호 기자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박민호 기자.
네, 현재 여의도 케이비에스에 나와 있습니다.
네, 현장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길환영 사장의 해임 제청안이 현재 이사회에 상정된 가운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이사회 구성이 현재 여야 칠 대 사 구조라서 가결 가능성이 높지는 않지만 여당 내에서도 길환영 사장이 책임을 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등 이상 기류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만약 길환영 사장 해임 제청안이 부결될 경우 케이비에스 양대 노조가 전면 파업에 돌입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어 큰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네, 이 여야 칠 대 사 이사회 구조라서 이 가결될 가능성이 높지 않다고 하셨는데요. 만약 해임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네, 길환영 사장 해임 제청안이 부결될 경우 케이비에스 양대 노조가 총파업에 돌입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케이비에스는 모든 파업 준비는 끝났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길환영 사장이 해임되지 않으면 길환영 사장뿐만 아니라 청와대에 책임을 묻는 투쟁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차질이 예상되는데 파업이 현실화된다면 케이비 방, KBS 방송에는 실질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생기게 되나요?
네, 파업이 시작되면 뉴스와 예능, 드라마를 비롯해서 각종 프로그램의 제작과 방송 차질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십구일부터 진행되고 있는 기자협회 제작 거부로 벌써 열흘째 뉴스 프로그램의 파행 방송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케이비에스 피디협회를 비롯해 열여섯 개 직능 단체들도 모두 제작 거부에 나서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에서 총파업이 시작되면 육사 지방선거 개표 방송과 월드컵 중계방송의 차질도 예상됩니다.
네, 각종 방송 차질이 예상되는 가운데 만약 길 사장이 오늘 해임될 것으로 결정이 난다면 앞으로의 거취는 어떻게 됩니까?
길 사장 해임 제청안이 통과되면 이제 케이비에스 사장 임명권을 가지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의 결정만 남게 됩니다. 현재로서는 박 대통령의 이사회 결정을 받아들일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케이비에스 사장의 해임 권한은 대통령이 가지고 있지만 이사회에서 해임 제청안이 가결될 경우 세월호 관련 사안인 만큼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이상 여의도에서 뉴스토마토 박민호입니다.